용띠 여러분들, 뱀띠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개띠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22일생, 17일생, 29일생은 진짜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용띠, 뱀띠, 개띠잖아요. 이렇게 음력으로 따져서 그 생일이신 분들은 진짜 조심하시고 우리 같은 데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고. 왜냐하면 손재수가 크게 되고 뭐 구설수, 사고수 특히 이런 게 되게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조심하시는 게 좋고, 먼 거리 여행 피하시는 게 좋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제 곧 있으면 음력 3월이 다가오거든요.
맞아요. 윤다리 꼈어도 얼마 안 남은 거예요, 실상.
맞아요. 이제 음력 3월이 다가오는데 이제 음력 3월에 정말 조심해야 되는 나이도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네.
용띠 여러분들, 뱀띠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개띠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근데 보편적으로 그런 것보다 22일생, 17일생, 29일생은 진짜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갑자기 사고수가 난다든지 큰 손해, 손재수가 따라든다. 그리고 불을 조심해라. 그리고 보이스피싱 이런 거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 투자나. 그런 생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생일이 포함되어 있는 사람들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이제 용띠, 뱀띠, 개띠잖아요. 요분들 중에서 이렇게 음력으로 따져서 그 생일이신 분들은 진짜 조심하시고 우리 같은 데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고. 왜냐하면 손재수가 크게 되고 뭐 구설수, 사고수 특히 이런 게 되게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조심하시는 게 좋고, 먼 거리 여행 피하시는 게 좋고.
이 사실 또 용띠분들도 얘기해 주셨는데 용띠 또 삼재잖아요.
맞아요.
삼재 영향도 있을까요?
그쵸, 있죠. 당연히 삼재 영향도 있고. 하여튼 용띠들이 올해는 운 좋고 내년이 안 좋아 이랬거든. 선생님들이 다 내년이 이제 안 좋다 그러는데, 그래도 용띠 분들 올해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역시나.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잖아요.
예.
이거를 좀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같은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하세요. 그러셔서 이제 내가 꿈자리도 안 좋고 뭐가 뒤숭숭하고 마음이 붕 떠 있고 도대체 어지럽고 뭐가 안 된다 이런 분들은 우리 같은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하셔가지고 이제 진짜 안 좋다라면 뭐 홍수매기를 하신다든지, 몇 월 조심하세요 그러면 진짜 조심하시던지, 그렇게 해서 피해 가시는 방법을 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삼재래도 삼재 안 풀으신 분들 지금도 안 늦었어요, 진짜.
네.
그냥 갑자기 내가 큰 병에 걸린다든지 갑자기 쓰러진다든지 이래가지고 진짜 하고 싶어도 나중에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아 무슨 그런 거 한다고 다나? 이런 분들은 귀 닫으시고 눈 닫으시고 이런 방송 보시지 마시고, 내가 뭔가 찜찜했는데 저 선생님 저렇게 얘기하네 이런 분들은 진짜 상담 받으셔서 초래도 키시고 뭐 해결책을 찾으시는 게 좋아요. 이제까지 계묘년 음력 3월에 조심해야 되는 띠와 생일을 가르쳐 드렸거든요. 그날 태어나신 분들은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 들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